어른 여자 아이 2명 쏟아진 채 사망한.
예리한 칼로 찍힌 상태에서 사망했거든요.
범인하고 상당히 관련 있는 편지라고 보여집니다.
제가 판단할 때는 거의 뭐 그 친구가 아닐까.
충남 서천의 한 상가 건물.
안녕하십니까. SBS 나이트라인입니다.
그때 탄 줄은 몰랐어요. 그냥 반소리인 줄 알았어요. 씩씩 불고 막 그런 식으로. 건물이 막 흔들리면서 그때부터 애들 비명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그때 밖에 나갔죠.
자고 있던 상가 주인들이 놀라서 뛰어나왔고 불은 손 써볼 겨를도 없이 대형 화재로 이어졌다고 합니다. 불이 난 건물은 여러 상점이 이어진 조립식 단층 건물로 불이 시작된 카센터는 상가 오른쪽 맨 끝에 위치해 있었습니다. 카센터 안에 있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문을 열려고 했지만 문은 안에서 잠겨있는 상태.
인화성 물질을 사용했을 경우 나타나는 연속적인 연소 형태가 보이고요. 그 의류에서, 그 조각에서 등유 성분이 검출되기 때문에.
어른 여자 아이 2명 남매 사망한 사건입니다.
이 세 구의 시신은 카센터 여주인과 쌍동행인 자녀들로 추정되었습니다. 그런데 불이 꺼진 후 카센터에서 시신이 실려나는 것을 본 농기계상 주인 박 씨가 시신이 자신의 아내일지도 모른다는 주장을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. 사건 당일 밤 12시 50분경 농기계상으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가 있었습니다. 전화를 건 사람은 카센터 여주인.
저 아저씨 교통사고 나셔가지고 병원에 계시대요. 병원에 아줌마 같이 갔다 오자고 해서.
시신의 DNA를 검사한 결과 카센터에서 숨진 여인은 농기계상 여주인인 정 씨로 밝혀졌습니다. 그렇다면 카센터 여주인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?
칼이 달려서 옷을 보니까는 피가 묻어있고 옷을 확인을 해라고 했었죠. 카센터 옷이라고.
그때부터 저수지 일대를 중심으로 경찰의 대대적인 수색이 실시됐지만 강 씨의 행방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. 그리고 8일 후
목에 칼로, 예리한 칼로 찍힌 상태에서 사망한 상태였거든요.
그러나 사망 시각은 추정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.
그래서 이게 좀 중등도 이상의 부패가 진행돼 있는 상태에서는 사후 경과 시간의 추정은 불가능합니다.
카센터 여주인의 시신이 발견되던 날 마을의 한 건물에서 수상한 편지 두 통이 발견되었던 것입니다. 이번 사건이 남자 문제로 싸우다 벌어진 일이며 카센터 여주인의 시신은 개천에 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.
장난스럽게 쓴 편지 내용은 아니에요. 전체적인 내용으로 보나 그때 범인하고 상당히 관련 있는 편지로 보여지고.
센터가 그 시간에 그 사무실이 불 켜있는 시간 아니거든요. 불이 켜있고 누구하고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. 돌아가신 사모님하고 어떤 남자하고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.
또한 농기계상 아들 박군도 어머니를 배웅하러 나갔을 때 카센터 앞에 낯선 사람들을 봤다는 것입니다.
아주머니 보이시는 분이 이렇게 간판불을 끄는 거예요. 남자 두 사람이 뒤에 서 있고 그리고 불 끈 사람은 같이 가는 거예요.
모르는 사람한테는요, 그 사람 성격이 뭐 열어줬다든가 뭐 열어줄 만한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.
서천군에서는 후미진 데거든요. 이게 대부분이 그 도로를 이용, 주변 사람들 아니면 그 도로를 잘 이용하지 않거든요.
카센터 여주인과 친분이 있으며 서천 지역을 잘 알고 있는 범인.
공사 진행 중이었다.
범죄 관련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. 살해 수법으로 볼 때 직접 가해자는 남성이고 원한에 의한 살인은 아닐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.
여자가 아무리 그래도 한 번에 저기 깊은 관통상 남기는 어렵거든요.
원한이 직접적으로 개입된 경우는 세계 막 오버킬이라 해서 막 여러 번 찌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모습은 이건 아니고요.
관에 걸려 있었어요. 관이 이렇게 연결.
범행이라면 정말로 그 시체가 발견되지 않도록 어떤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던져진 거잖아요.
예. 전혀 다르잖아요. 이 가운데 굉장히 거짓말이 많겠지만 또한 진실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에요.
은연중에 사실이 들어갈 수는 있어요. 즉 그 사실은 위험하지 않은 사실. 그 사실을 나타낸다고 해서 자기가 범인으로 지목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지 않는 경계를 늦추는 그 시점에서 드러나는 사실들. 그것이 뭐냐면은 앞에 농기의 여자 두 여자 이건 의식적인 거예요.
이건 이제 화재 사건으로 돌리려고 하는 그런 거고,
일부러 예, 돌리려는 의식이 들어가 있는 문장이고 차 부분은 그런 경계가 없는 심지어 경계가 좀 허물어진 상태에서 나온 이야기일 수가 있다는 거죠.
인위적으로 자기 필체를 안 건드리려고 왼손으로 쓴 것 같거든요.
그 수사팀의 동향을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.
편지가 발견된 시각은 시신이 발견된 지 4시간 뒤. 이것은 편지를 놓고 간 사람이 수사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거나 혹은 수사 대상에 포함되어 있던 사람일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것.
수사를 상당히 예의주시하고 있었고 그 스스로가 상당한 압박을 느끼고 있었을 것 같아요. 편지를 던짐으로써 이대로 놔둬서는 안 되겠다는, 그래서 뭔가 확 다른 곳으로 수사의 방향을 몰아버리고, 그것도 엉뚱한 것이 아니라 이제까지 언론이나 이런 곳에서 많이 얘기가 되는, 그래서 아마 화재 쪽으로 집중시키는 흔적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하늘을 못 보고 살아요. 왜? 별을 보면은 집사람 애들이 다 쳐다보는 것 같아요. 하늘을 못 봐요.
이렇게 소속으로 있으면서 계속 한 거죠.
수사는 계속 하고 계신 거네요.
그때는 못 보았던 이런 부분이 조금 조금씩 나타나긴 하지만 결정적으로 이제 사무실 자체가 불이 나가지고 남아있는 증거 자체가 하나도 없고 지금 생각해도 참 아쉬운 부분은 많긴 많죠.
음, 음, 음,
카센터하고 이제 어느 정도 왕래가 있고 서로 안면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문도 열어줬을 거고, 제가 판단할 때는 용의자는 분명히 아저씨가 낚시 간 거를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.
음,
교통사고 났다는 걸 갖다가 끄집어낸 거는 분명히 용의자가 끄집어낸 말 같고, 어떻게든지 피해자를 속여가지고 바깥으로 나갔어야 되는데.
음.
그냥 그렇게만 나갔으면 좋았는데 이제 농기 아주머니가 툭 튀어나오니까 그 상황에서 좀 당황을 했던 거죠. 결국엔 얼굴이 노출됐으니까 다시 와서 방화를 한 게 아닌가.
옷이랑 왜 사체랑은 그 발견거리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세요, 혹시?
수사의 혼선이죠. 사체를 버리고 옷을 그쪽에다 버려서 수사의 혼선을 이제 주려고 했던 거고. 분석을 해보면 내용은 다 이제 거짓말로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자기는 빨리 빠져나가야 되겠고 이제 경찰관들이 혼선을 주고자 그런 목적으로 이제 썼을 가능성이 있죠.
음, 음. 굉장히 그런 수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아는 사람이겠네요.
그렇죠. 그 동네에서 살고 있고 또 수사하는 거를 또 이제 편하게 그냥 어떻게 보면 구경하는 그런 입장이죠. 따지고 보면. 기존에 있는 자료만 갖다 봤을 때는 제가 판단할 때는 거의 뭐 그 친구가 아닐까 그런 판단이 드는 거죠. 비슷한 사건을 해서 교도소에 가 있는 거는 재작년에 알게 된 거죠. 과연 용의자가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 100%의 증거는 아니지만 증거에 어느 정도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자료를 찾는 게 우선 급선무인 것 같고, 그걸 찾게 되면 바로 이제 그 친구를 만나든지 해야 되는데, 개천에서 낚시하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 중에서 혹시 그걸 목격했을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제보를 해주면 가장 좋죠. 2004년 5월 2일 새벽 길산천에서.